기적의 성수, 반전 정체는 무엇일까요? 인도의 한 공원에서 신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지금 영상 한번 보면 아시겠지만 나무에서 물이 콸콸콸 흐릅니다. 맑은 물이 끊임없이 나무에서 흘러내리죠. 종교를 어, 많이 이제 의지하고 지지하고 믿고 있는 인도 사람들이 저 나무에서 물이 나오는 걸 보고 와, 몰려든 거예요. 야, 이게 뭐지? 이게 성수다. 얼마나 대단한 물일까? 그래서 막 달려들어서 마셨는데 알고 봤더니 그 물이 어떤 물이었습니까? 강성필 부대변인.
그러니까 이제 이게 나무에서 흘러나온 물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무슨 치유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물병에 받아 먹었는데 알고 보니까 나무 아래 묻혀있던 수도관이 파손이 돼가지고 그냥 물줄기 틈으로 흘러나온 물인 겁니다.
네.
쉽게 말해서 이 단순한 수도관 누수, 쉽게 말해서 해프닝으로 끝난 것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대단히 신비한 물이고 어떤 성수라고 이제 생각해서 저렇게 받아 먹었는데 알고 봤더니 수도관 파손으로 인해서 약간의 더러운 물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서용주 대변인.
근데 뭐 사실 이게 성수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성수처럼 몸에 좋아질 수 있어요. 예전에 원효대사가 그렇죠.
아, 해골.
그 이 일화를 알지 않습니까?
예. 네.
이게 이제 뒤늦게 이제 수도가 파손돼서 이게 이제 박테리아나 이런 게 있다고 하니까 먹으면 건강에 안 좋긴 하나 사실상 성수라고 믿고 먹었으면 좋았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